반갑습니다, 친구들. 오늘 3월 31일 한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내가 믿는 하나님은 이라는 주제의 말씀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전에 먼저 오늘 3월 31일, 오늘 3월 마지막 달이네요. 마지막 날이네요. 우리 친구들 한 달 동안 참 수고 많으셨고요. 4월 달에도 정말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귀한 한 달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요, 역대하 마지막 말씀입니다. 역대하 36장 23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이 너무 벅차서 그런가 봐요. 말이 자꾸 꼬이나 봐요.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선포한 칙령의 내용은 이러합니다. 하늘의 하나님이신 여호와께서 이 세상의 온 나라들을 나에게 주셨다. 그리고 나를 세우셔서 유다 땅 예루살렘에 여호와를 위해 성전을 짓게 하셨다. 이제 너희 모든 하나님의 백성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도 좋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바란다. 아멘. 예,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요, 역대하, 우리가 이제 3월 달에 이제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말씀이 바로 역대하 말씀이었는데요. 역대하 마지막에 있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어떤 상황이냐면 이제 오늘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 왕이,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나오죠. 이제 유다가 멸망한 이후에 일어난 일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제 바벨론에 망하게 되고요. 그 바벨론이 또 페르시아에 <laughs> 망하게 돼요. 그래서 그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이제 칙령을 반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온 나라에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라라는 그런 명령을 내리게 되는데요. 그 명령의 내용은 무엇이냐면은 성전을 하나님의 성전을 짓겠다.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도 좋다. 그러니까 유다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은 유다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도 좋다라는 그러한 내용의 공문입니다. 선포, 칙령을 내리게 되는데요. 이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그렇게 시키셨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온 나라를 나에게 주셨고 그래서 나를 통해서 예루살렘의 성전을 짓게 하셨다라고 고레스 왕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면은 바로 하나님께서 온 나라를, 온 세계를 그렇게 이끌어 가시고 인도해 나가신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역대기를 읽은 사람들도 아마 그것을 생각하고, 아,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아가게 하셨다. 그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 그러니까 우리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온 세상을 주관하시는 분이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믿고 우리가 그 하나님 인도하심대로 이제 우리가 살아가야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목사님은 그렇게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생각해 볼 것은 무엇이냐면은 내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실까요? 이 세상을 모든 만물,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요. 하나님 뜻 가운데 모든 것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때로는 잘못한 사람들에게 벌도 주시고요. 또 벌을 주실 뿐만 아니라 또한 사랑으로 그 사람을 대하기도 하시고, 그래서 자격 없는 우리를 구원해 주셨잖아요. 예수님을 통해서. 이제 이번 한 주는 고난 주간이라서 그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의 고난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데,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신 분. 그래서 온 우주 만물을 자신의 뜻 가운데 주장해 나가시는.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온 세상 우주 만물뿐만 아니라 그 가운데 살아가는 너무나도 미약한, 너무나도 약한 우리도 우리의 삶도 이끌어 나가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 늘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귀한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3월 마지막 오벧에돔의 말씀 함께 읽고요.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가 이같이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역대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방왕인 고레스 왕을 통해 성전을 짓게 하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모든 만물을 다스리심을, 그리고 또한 내 삶 역시도 하나님이 다스리심을 배웠습니다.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게 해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친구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고요. 내일 만날게요. 안녕.